안녕하세요. 메종티비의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보셨죠? 저는 역촌역 사 번 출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바로 사 번 출구를 나오면 은평 평화공원이라는 게 있어요. 산책하시기도 좋은 공원이 바로 역 앞에 있는데요. 오늘 여기서 보여드릴 현장은 도보로 오 분 거리, 뭐 거리로 굳이 얘기하자면 한 삼백오십 미터 정도에 있는 현장입니다. 복층형 원룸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위치도 좋을 뿐만 아니라 시세 대비 가격도 저렴하게 나온 곳이에요. 근데 저렴하니까 조금 집이 후졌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집을 좀 홍보해 주세요 라고 또 전화를 주셔가지고요. 저희 메종티비가 이제 그 정도 퀄리티 되죠? 그쵸? 네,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급하게 왔거든요. 저희 한번 같이 걸어가 보시죠.
I hear you laughing and I see you smile. You know that you're my everything. Life of the party as you dance around. You've got me ten feet off the ground. I can breathe, I can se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when I got your love.
보통 이렇게 원룸형 복층 같은 경우는 기계식 주차만 되어 있는 곳이 많아요. 왜냐하면 주차장을 확보를 하려면 그만큼 토지 매입을 하셔야 되다 보니까 비용이 많이 들죠. 열세 대 정도 될 수 있습니다. 장애인 주차 자리 따로 만들어 드렸고요. 기계식 주차 가능하시니까 자주식 주차, 기계식 주차 편리하신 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총 십 층짜리 건물이고요. 오십삼 세대 정도 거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는 공동 현관입니다. 무인 택배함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잠깐 앉아서 쉴 수 있는 이런 벤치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가끔 나와서 여기 앉아서, 웬만하면 흡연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요즘에는 서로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줄여봅시다. 네, 자, 들어오세요.
지금 층마다 다 이렇게 씨씨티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보시면 현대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 되게 안전하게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십이 인승이에요. 한 층에 다섯 세대가 있어요. 다섯 세대. 자, 지금 제가 세대 현관 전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지금 신발 수납하실 수 있는 신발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정도 양이면 혼자 신는 신발 충분히 수납 가능하시겠죠? 전신 거울로 다 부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옷매무새 확인하실 때 활용하시기 좋으시고요. 자, 반대편 바쁜데 컸다 꼈다 한 번에 합시다. 일거수등 버튼이 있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세요. 복층형 원룸이다 보니까 화면 안에는 다 담길 것 같아요. 그쵸? 삼천사백오십이니까 삼 미터 오십에 가까운 층고니까 굉장히 높죠. 그쵸? 어, 높아서 우선은 개방감이 있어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보시면 지금 에어컨이 켜 있는데요. 삼성 무풍 에어컨 정품으로 매립이 되어 있으세요. 옆에 힘펠 공조기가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창이 양쪽에 있죠. 어, 양쪽에 창이 있는데 창이 큽니다. 보세요. 그쵸? 밑에 보면 이렇게 여기는 픽스예요. 여기는 픽스이기 때문에 못 열고요. 위에는 이만큼 열려요. 근데 일반적으로 옛날에는 이렇게 위로 당기는 창이었죠. 그쵸? 근데 지금은 완전 개폐를 할 수 있는 일반 창호 케이씨씨 이중 창호가 들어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촬영하는 세대는 이 층입니다. 근데 이 층인데도 보면은 막히지 않았죠. 요 거리가 한 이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 이 미터 오십이니까 작지 않죠. 어, 그래서 여기도 좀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저기 세로로 길게 갈 수 있는 거리가 삼 미터 칠십 정도 나와요. 이 인용 소파에다가 스툴까지 둬서 이렇게 기역자로 앉을 수 있게 디피를 해봤는데요. 어떠세요? 집이 좁아 보이나요? 전혀 그 느낌 없죠? 여기 테이블 보이세요? 원룸형 복층이나 뭐 일반 복층들 같은 경우는 식탁을 놓을 자리가 없어서 고민들 많이 하셨죠? 얘는 길어요. 길다 보니까 이 공간에 식탁으로 놓을 수 있는 테이블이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책상으로 쓰셔도 되고 식탁으로 쓰셔도 되고 활용하기 나름의 테이블을 넣어드렸어요. 뭐 이것도 참 괜찮죠. 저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거든요. 이거 보시면 조명을 굉장히 세심하게 여기저기 많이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이쪽만 켜고 친구끼리 식사하거나 가족끼리 식사할 때 좋겠죠. 요거만 켜놓고 이용하시더라도 분위기 좋게 여기서 와인 한잔 하셔도 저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요 위에 보면 등이 매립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매립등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도를 조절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 스프링클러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화재나 이런 것들도 다 대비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보시면 여기 다 열려 있는 거 보이세요? 수납이 된다고 일부러 열어놨어. 보여드리려고. 여기 보이세요? 이게 다 수납입니다. 어이구, 뭐 이 정도 수납이면은 뭐 웬만한 거 수납 다 할 수 있겠죠? 이 공간들을 쓸모있게 만들어 드렸다는 걸 조금 보여드린 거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주방, 일자형 주방이에요. 요 정도 주방이면 서울에서 투룸에서도 쓰는 싱크대 사이즈입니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앞에 있는 거는 지금 냉장고예요. 그래서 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당연히 들어가 있죠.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냉장고 삼성 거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상부장, 하부장이 있는데 색상이 밑에는 옅은 그레이, 위에는 화이트. 예쁘다, 그쵸? 세련돼 보이고 예쁘죠? 그래서 여기도 다 보시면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에요. 아, 뭐 수납이 워낙 잘 될 것 같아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싱크볼 같은 경우는 살짝 아담합니다. 위에 식기 건조대 부착되어 있으니까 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커피 머신을 뒀는데요. 우리 일 인 가구들이 커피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아침에 우리의 브런치처럼 토스트 좀 먹고 그다음에 샐러드 좀 먹고 커피 한 잔 먹으면 아침 끝이잖아요. 여기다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전기 레인지가 이 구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앞에는 당연히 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싹 닦으면 깨끗이 지워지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용하시고요. 자, 밑에 볼게요. 세탁기. 엘지 트롬 세탁기 구 킬로그램짜리가 지금 매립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무료 증정품입니다. 네, 보시면 이 바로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어요. 네, 요즘에는 욕실을 참 잘들 만드시는 것 같아요. 이게 일 인 가구가 쓰는 욕실인데 엄청 커요. 그쵸? 보시면은 지금 해바라기 수전이 들어가 있죠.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 샤워기 있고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있는데요. 좁지 않습니다. 이게 타닥타닥 붙어서 답답한 느낌이 없고요. 좀 그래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는 이누스로 동일하게 좀 맞춰드렸고요. 뭐 젠다이 선반 밑에는 지금 약간 그레이 톤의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위에는 약간 화이트 톤에, 그러니까 거의 싱크대하고 느낌이 똑같아. 싱크대도 아까 그레이와 화이트였죠? 여기도 통일감 있게 좀 인테리어를 해드렸고요. 거울 부착된 수납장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면 이렇게 이만한 사이즈니까 일 인 가구가 이용하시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겠죠. 아유, 뭐 수납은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휴지걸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딱 마련이 돼 있어요. 또 요런 건 처음 보네요. 아유, 서울 오니까 또 새로운 거 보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욕실이 크니까. 계단 보이실까요? 오, 계단이 예쁘다. 이 정도면 굉장히 가파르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계단이라 안정적이에요. 손잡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고요. 보시면 여기 전원 버튼이 다 있어요. 전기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어서 요걸로 껐다 켰다를 다 하실 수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제 머리 안 닿죠? 손 이만큼 뻗어야 간신히 닿아요. 그래서 아마 성인 남성분들이 앉으셔도 크게 머리가 닿거나 불편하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근데 설 수 있는 공간은 아니에요. 요즘에는 이런 수납하실 수 있는 붙박이 이런 것들 너무나 잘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위에다가 이제 안 입는 옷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보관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뒤에 보시면 다 보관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괜찮죠? 이 정도면. 그래서 이렇게 침대에 두시고, 제가 볼 때는 한쪽에 왜 좌식 테이블 있잖아요. 그거 놓고 노트북 하나 올려놓고 뭐 서치하시고 이럴 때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화장대도 있어요.
어, 이렇게 또 이런 것까지 세심하게 시공을 해주셨네요. 위에 보면 엘이디 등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화재 경보기 있고 스프링클러까지 다 부착이 되어 있어요. 안전을 기해서 지은 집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촌역 사 번 출구에서 도보로 정말 삼 분이면 도착하는 현장에 나왔는데요. 근데 집 보셨는데 마음에 드실까요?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이 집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원룸형 복층인데요. 지금 바닥 면적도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 바닥 면적이 일반적인 원룸 복층들이 한 육, 칠 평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얘는 한 팔, 구 평 정도 더 길게 나와서, 그래서 왜 아까 테이블도 따로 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요거는 타입에 따라서 살짝 다르기 때문에 없는 세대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기억하셔야 돼요. 나중에 왜 우리는 없어요? 이러실 수 있어서 제가 말씀드려요. 그리고 지금 이곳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역촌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인데 역촌역은 육 호선이죠. 어, 근데 여기서 역촌역에서 세정거장만 가면 연신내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삼 호선, 육 호선, 지티엑스-A 지나가는 노선입니다. 자, 거기서 지티엑스-A 때문에 사실은 연신내 쪽이 지금 집값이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곳이거든요. 멀지 않은 세정거장. 근데 지티엑스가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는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티엑스를 타시면 삼성역까지 가시는데 십오 분이면 도착을 합니다. 와, 강남을 십오 분 만에? 그쵸? 옛날 은평구가 아니에요. 옛날 은평구 기억하시면 안 돼요. 강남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아니면 서울 광화문, 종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원룸형 복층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 보여드린 데가 있어서 잠깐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저기에 보면 저기 위에가 수납이 되는 곳이 또 있어요. 어머, 이게 수납이 진짜 잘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곳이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이어서 원룸을 선택하지 못하셨다, 편리성이나 이런 것들은 좋은데 아, 좀 좁고 놓을 데가 없었어 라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얼른 오세요. 네, 분양가가요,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얼마냐? 이억 초반입니다. 야, 괜찮죠. 이억 초반대 초역세권에, 그쵸? 원룸형 복층. 이게 내가 살아도 되고요. 실거주를 하셔도 되고요. 임대를 주시더라도 나중에는 굉장히 수요가 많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투자용 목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현장으로 보여집니다. 투자용, 실거주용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현장이니까 얼른 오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살기 좋은 집, 혼자 또 거주하기 너무나 좋은 집을 찾아드려서 저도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얼른 오셔야 또 좋은 가격에 겟을 하실 수 있잖아요. 왜냐면 층이 십 층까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층을 선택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빠르게 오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또 좋은 집 찾아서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역촌동에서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해요. 안녕, 안녕.